라이브한 느낌인데
음.
되게 좋아요. 분위기는 좋고 조금 가까운.
너무 가까울 것 같은데? 아, 근데 분위기는 참 좋다.
그럼 우리 팀의 프로젝트를 되돌아보는 시간인가요?
<laughs> 약간 잘 가고 있는 건가?
음,
우리가 잘하는 게 있긴 있는데 딱 명확하게 정의를 내리지 못한
음. 우리가 뭘 잘하는지를 커뮤니티 관점에서요? 아니면 우리 팀이요?
커뮤니티. 그래도 뭔가를 같이 하는 거를 잘하는 것 같아요.
같이?
인증하고.
음,
그러니까 행동을 유발하게 하는 거.
음, 음,
같이 행동을 유발하게 하는 거. 진짜 어쨌든 우리는 막 실제로 그냥 말만 하게 냅두질 않잖아요.
음, 음,
무조건 인증하라 그러고 구체화하라 그러고 행동으로 써보라 그러고 꼬치꼬치 깨묻잖아요.
음. 그래서 뭐가 바뀌었냐 물어보고. 음. 그러니까 나는 약간 뭐지? 저는 그건 있는 것 같아요. 그 우리는 실제로 바뀌는 게 너무 중요해요.
음,
실제로 결과가 나타나고 변화되는 게 우리에게는 되게 중요한 일인데, 근데 우리 거는 근데 좀 복잡해요.
맞아. 좀 아직 조금 뭔가 다듬을 부분이
음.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진짜로 바뀌게 해주고 싶고 그걸 위한 거를 다방면으로 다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
어, 어, 전달해주고 싶은 것도 많고 막 뭔가를 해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음. 사실 뭔가를 진짜로 바꾸기 위해서는 한두 개로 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그러니까 우리 자체가 되게 행동을 계속 이제 할 수 있게 독려를 하고 동기부여를 하고 끌어내려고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이 모이잖아요.
음,
그래서 또 좋은 거는 진짜 스몰 웨이브만 해도 진짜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약간 주모님도 그렇고 그러니까 뭔가 사람들의 그런 행동을 하기 위한 비법?
음,
약간 그런 아이디어들이 더 케이스가 많이 모이는 거죠. 그럼 또 우리는 그 안에서 또 curation을 해서 또 더 좋은 걸로 제공할 수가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시너지들이 계속 뭔가 커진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뭔가 살아있는 것 같아요. 역동성이 있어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약간 생태계 같아요. 그래가지고 생태계를 만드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왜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다 짜놓고 이대로 해라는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냥 스몰웨이브가 계속 진화를 하고 있는 거죠.
어, 어, 맞아. 어,
첫 시즌의 스몰웨이브에 비해서 회를 거듭할수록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계속 나오는 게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모임을 진행하는 방식이나 독려하는 방식에서도 계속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오고 적용해보고 이런 거를 계속하니까 근데 그 과정에서의 부작용이 있다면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적용하는 과정에서 좀 혼란, 좀 과한, 빨리 뭔가를 다 테스트해보고 싶은 나머지, 네,
맞아. 어, 음, 맞아. 음, 어, 아, 맞아. 과부하가 조금 있긴 해요. 근데 그런 것도 있었어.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이걸 아는 사람들은 되게 오래 해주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우리의 가치를 이렇게 직접 경험하면서 느끼는데, 사실 이게 너무 좋은데 이걸 아직 모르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뭔가 더 잘 전달하고 싶은데.
다음 시즌 좀 그걸 신경 쓰게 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 그래서 우리가 프로젝트 다시 정리하면서는 약간 그렇게 외부적인 거랑 내부적인 거 이렇게 나눠서 또 프로젝트를 또 짰었잖아요. 그래서 외부적인 유입과 내부적인 안정감이라고 해야 되나? 만족도? 아, 근데 우리가 커뮤니티 소개 이렇게 하지 않아도 우리는 진짜 얘기하고 싶은 메시지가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뭐 커뮤니티 들어와라 이것보다도 그냥 그 메시지를 좀 잘 전달하고 싶어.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방식이 일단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를 먼저 봐야죠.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자연스럽게 유튜브 도전하는 거나 그린그러면서 주님 생각이랑 이런 커뮤니티 회의하는 거에 대한 어떤 전달을 해주는 게, 그러니까 우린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우린 이런 도전을 하고 있고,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는 이런 거고.
응. 진짜 우리 라이프 스타일이랑 가치를 최대한 잘 전달하기 위해서 계속 다양한 컨텐츠로 시도를 해보는 거죠. 그러기에는 진짜 유튜브는 적격이다.
좀 우리 커뮤니티 자체가 그래서 얘기하는 약간 그런 뭐랄까 아웃사이더나 마이너한
비주류?
비주류의 어떤 사회인데, 이거에 반응하고 동조하는 사람을 얼마나 있는가 테스트를 하고 더 끌어모으고 싶다.
아, 더 모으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있을 거야, 맞아. 다 숨어 있어서 그렇지. <laughs>
지금 있는 분들만 해도 이런 분들이 있었구나 약간 그런 느낌인데,
맞아.
전체 대한민국 대상으로 이게 엄청 확장이 됐을 때 더 많이 튀어나올 수 있지 않을까.
아, 약간 우리가 물꼬를 터주는 약간 그런 게 그런 거죠.
그래서
끝인가요?
일단 결론은 일단 시작해본다.
뭘 시작해?
프로젝트를.
음,
우리의 그 많은 프로젝트 하나씩.
음. 해보고 뭐, 안 되면,
안 되면 또 피드백해서 또 다른 걸 하겠지?
음.